자, 육 번입니다. 어떤 등대의 불빛은 등대에서부터 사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까지 원을 그리면서 비춘다. 뭐 이런 얘기겠죠. 자, 등대의 위치를 원점이라고 생각을 하면 요런 원이 있는데 이 원의 반지름이 사라는 얘기예요. 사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등대가 비치는 어, 바다가 된다는 얘기죠. 자, 등대에서 동쪽으로 구 킬로미터, 동쪽을 왼쪽으로 둘게요. 왼쪽. 그럼 여기서 이제 구 킬로미터만큼 떨어진 곳에 여기 어딘가 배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배가 서쪽으로 칠 킬로미터, <clears throat> 등대에서 서쪽으로 칠 킬로미터, 북쪽으로 팔 킬로미터. 뭐 여기, 여기라고 치겠습니다. 여기. 얘가 이제 칠 콤마 팔이 되죠. <clears throat> 자, 이동하고 있을 때 등대에서 이 배를 볼 수 있는지 말하시오. 자, 그러면 요런 거죠. A라는 점에서 요 점으로 이렇게 갑니다. 직선으로 가요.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않느냐 요걸 확인하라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어, 원 중심과 이 직선 사이 거리를 활용하겠습니다. 그게 이제 반지름보다 크냐 작냐라는 거죠. 만약에 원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면 안 만나는 거, 작으면 두 점. 그러니까 이게 지나간다는 얘기죠. 그럼 볼 수 있게 되죠. 자, 원중심점은 영, 영입니다. 자, 이 직선 볼게요. 직선. 자, 이거 마이너스 구, 영. 기울기를 구하면 자, x좌표의 차 칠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분의 팔. 그러면 십육분의 팔이니까 이분의 일 되죠. 이분의 일. 자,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만들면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구 플러스 영입니다. 따라서 y는 자, 이를 먼저 곱해버릴게요. 그냥 양변에 이. 그러면 이와이는 얘는 필요 없으니까 영이니까 버리시고 이 곱하면 없어지고 x 플러스 구 넘기시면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구는 영이 되죠. 자, 이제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이 반지름 사보다 크냐 작냐 이거 찾는 거죠. 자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x계수의 제곱 일, y계수의 제곱 사 분의 영, 영 넣으시면 이제 구만 남겠죠. 그럼 이게 루트 오분의 구가 됩니다. 그죠? 루트 오분의 구. 자, 얘가 이제 어, 유리화까지 해서 오분의 구 루트 오가 되죠. 자, 얘가 어, 사보다 큰지 작은지죠. 그럼 사가 오분의 이십이잖아요. 자, 요거 루트 안에 넣으면 루트 사백. 자, 이거 루트 안에 넣으면 오 곱하기 팔십일 돼서 사백오가 돼요. 그냥 얘가 크죠? 얘가 큽니다. 그러면 안 만난다는 얘기죠. 바깥쪽을 지난다는 얘기니까. 그러면 볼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